안녕하세요, 영기티비 영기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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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북입니다. 혹시 첫 번째 알리 룩북인 영기의 출근 룩 재밌게 다들 보셨을까요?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두 번째 알리 룩북까지 찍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알리익스프레스를 잠깐 소개시켜드리자면, 알리익스프레스는 알리바바 그룹 산하 해외 직구 플랫폼으로 다양한 카테고리 및 제품, 한국 번역 지원을 제공하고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그리고 구글 애플로도 간편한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페이로 간편 결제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대지 없는 빠른 배송과 무료 배송, 심지어 오에서 칠 일 안에 발송되는 빠른 배송 상품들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국내 쇼핑몰과 유일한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개인 통관번호를 발급받아야 한다는 것인데, 관세청에서 삼 분 안에 발급하니까 걱정 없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안 사야 될 이유가 없지 않나요? 자, 그래서 오늘은 봄 룩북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끝에는 여러분 이벤트도 준비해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파스텔 톤의 까베기 니트 베스트와 수술 와이드 팬츠를 매치한 코디인데요. 안에 기본 반팔티와 베스트를 매치해서 대학생 룩 같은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 니트 베스트 컬러가 일단 너무 예쁘고 찢어진 듯한 빈티지 워싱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았어요. 와이드 팬츠는 요즘 제가 정말 즐겨 입는 팬츠 중 하나인데 적당한 중청 컬러감과 사이드 수술 포인트가 마음에 들었던 팬츠예요. 가방을 들지 않아 롱 목걸이랑 바지 옆에 모자를 걸어 한층 더 힙하면서도 러블리하게 연출해봤답니다. 핑크색 셔츠와 아이보리 컬러 골든 팬츠를 매치해봤어요. 핑크색 셔츠는 진주가 콕콕 박혀있어서 독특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디자인이라 마음에 들었고, 같은 진주 포인트인 브로치로 포인트를 주니 한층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골든 팬츠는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 깔끔하고 기장도 적당해서 이렇게 운동화랑 매치했을 때도 핏이 예쁘고 블랙 컬러의 벨트를 착용해서 더욱 깔끔한 느낌을 줬어요. 여기에 뿔테 안경까지 착용하니 약간 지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블라우스 느낌의 나시와 블랙 슬랙스를 매치해 주었는데요. 이 블라우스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옷이라 바로 픽했던 아이였고 슬랙스는 수선하지 않았는데도 저한테 핏이 딱 예쁘게 맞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재질이 후들후들 얇은 소재라 여름까지 충분히 입기 좋았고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어서 허리도 따로 수선이 필요 없었어요. 이 나시는 여름에 단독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봄엔 저처럼 컬러 포인트를 준 트위드 자켓과 매치해도 고급스러우면서도 귀여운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님 컬러의 청자켓과 롱스커트를 매치해 보았는데요. 봄에는 청자켓 하나씩 꼭 있어야 하는데 이 자켓은 기본 데님이 아닌 디자인 프린팅과 단추, 디테일한 부분들이 정말 고급지더라고요. 자켓이지만 셔츠 느낌으로 저는 단독으로 입어줬어요. 특히나 이 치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쉬폰 같은 반짝이는 소재가 정말 고급졌고 캉캉 느낌이라서 체형 커버까지. 다만 치마는 비침이 있다 보니 안에 속바지는 필수입니다. 여기에 가죽 백팩을 매치해서 조금 더 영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으로 코디해보았는데 좀 young and rich한가요? 흰색 셔츠와 단가라 베스트, 그리고 롱 데님 스커트를 매치해봤는데요. 예상외로 실물이 정말 예뻤던 룩이었어요. 일단 니트 베스트가 앙고라 재질인데 주황색, 노란색, 회색 이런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뻤고 셔츠를 입었을 때 촉감이 보들보들하니 너무 좋았어요. 롱 스커트는 약간 빈티지 느낌? 물 빠진 데님 컬러감과 밑단 수술 느낌으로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았어요. 미니한 사이즈의 단가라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데님 원피스와 와인 컬러 부츠를 코디했는데 이 코디 은근 예쁘지 않아요? 일단 이 원피스가 저한테는 기장이 애매했는데 롱부츠를 안에 매치해주니 너무 고급스러운 기장으로 보여지지 않냐고요. 미디움 기장도 이렇게나 잘 어울렸다니. 그리고 이 원피스 포인트는 바로 뒤쪽에 있는데 이런 포인트가 없었으면 정말 밋밋했을 것 같은데 뭔가 섹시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의 원피스라 단독으로 입어도 정말 예뻤던 아이예요. 거기에 숄더백까지 우아함 그 자체인 코디 같았어요.
미니한 기장의 나시 원피스와 가죽 자켓, 그리고 컬러 포인트를 준 미니백과 코디를 해봤는데요. 원래는 이 브라운 컬러 미니 원피스가 예뻐서 픽했는데 봄에는 자켓이 필요할 것 같아 제 가죽 자켓을 매치해봤어요. 여름엔 이렇게만 코디해도 너무 스타일리시하지 않아요? 원피스와 컬러감이 비슷한 미디움 기장의 워커부츠와 먹색 반스타킹을 신어줬더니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미니한 기장의 원피스는 어깨끈으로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유용하게 입기 좋답니다. 기장이 정말 짧기 때문에 이 원피스는 키장녀분들께 추천드려요. 나시 블라우스와 카키색 롱스커트, 그리고 골든 재질의 털 자켓을 매치해봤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이런 나시 블라우스를 좋아하나 봐요. 아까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세로로 펀칭 줄무늬 포인트가 있는 아이인데 너무나 러블리하죠. 여기에 이 카키색 롱스커트가 언밸런스하게 느껴지시겠지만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러블리한 코디가 된답니다. 스커트는 스트링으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따로 수선할 필요 없어서 좋았고요. 요즘은 요런 롱기장 치마가 유행이 오고 있으니 빨리 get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골든 자켓은 앞판에 흰 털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았고 같이 코디하니까 러블리함이 배가 됐던 코디였습니다. 유교결인 영심이들을 위해 준비한 사랑스러운 펀칭 원피스인데요. 요즘 봄이 다가오니까 이런 원피스가 생각이 났는데 마침 알리에 있길래 픽했어요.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개강 끝나고 학교에 오랜만에 등장한 약간 첫사랑 느낌이랄까? 카라 부분과 소매 끝부분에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웠고 펀칭 재질로 더욱더 러블리한 느낌이 있었어요. 여기에 운동화를 매치해 캐주얼함까지 살려봤는데 이번 개강룩으로 괜찮나요?
반팔 단가라 니트와 미니한 기장의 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 반팔 단가라 니트는 일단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뻤고 앙고라 소재가 포근해 보이고 반팔이지만 목폴라 니트라서 여름 빼고 쭉 입기 좋을 것 같았어요. 이 스커트는 제 키에 딱인 거 보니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미니한 기장으로 입기 좋은 스커트이고 신축성이 정말 좋아서 착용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핏이 제가 딱 좋아하는 적당한 A라인도 아닌 H라인 같은 느낌의 양쪽 주머니 포켓으로 밋밋하지 않아서 더더욱 마음에 들었던 아이였어요. 여기에 상의와 비슷한 컬러감으로 소라색 부츠와 실버 컬러의 미니백을 매치해줬고 핫핑크색 가방까지 매주니 훨씬 예쁘지 않나요? 영심이 재미있게 보셨나요? 룩북 촬영을 하면서 빨리 봄이 오면 이렇게 입고 다니고 싶다라고 얼마나 많은 생각이 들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영기티비 하면 빠질 수 없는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영기티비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특별 할인 이벤트. 더보기란 링크에 들어가셔서 영심이들에게만 드리는 특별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고 간편 가입 결제하시면 초파격가 봄옷 준비 끝입니다. 선착순으로 한정 수량이니까 얼른 얼른 들어가셔서 득템하셔야 돼요. 영상에 나온 제품 외에도 타오바오 컬렉션에서 여러 가성비 패션템들도 추가 할인 코드를 사용하셔서 트렌디 스포팅 프로모션 기간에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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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은 룩 번호와 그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총 다섯 분의 영심이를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